안녕하세요, 컴돌입니다. 오늘은 삼성 노트북 수리건인데요. 어, 속도가 너무 느리다고 하셔서 이제 저희가 원래는 포맷을 하러 방문을 출장을 갔는데 확인해 보니까 이제 노트북도 구형이고 그 다음에 일반 하드 디스크를 사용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업그레이드 효과가 가장 많을까 이제 상담을 하다가 에스에스디로 교체하기로 했어요. 도곡동 컴퓨터 수리는 이제 작업을 하기 전에 먼저 바이오스부터 일반 프로그램 상태까지 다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윈도우 손상으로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말 그대로 에스에스디로 바꿔서 설치해야 효과가 큰 건지 확인을 하고 있는데, 음, 이 상태에서 아무리 포맷을 하더라도 그렇게 효과는 미미할 것 같고요. 그리고 특성상 오래 가지도 않을 거고요. 삼성 구형 노트북에 이제 에스에스디를 교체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구형 노트북은 쉽죠. 뒤에 판만 나사만 한 두 개 풀어주면 뒤에 뚜껑을 열어 가지고 이제 분해를 하면 되는 거고요. 고정틀 같은 경우도 이제 바꿔서 에스에스디로 바꿔주면 돼요. 현재 신제품으로 출시되는 제품들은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런데 구형은 쉬워요. 기존 구형 하드디스크에서 이제 고정틀을 빼서 이제 저렇게 에스에스디에다가 장착을 해줘야 돼요. 음, 작업은 굉장히 쉬워요. 초보자도 할 수 있는 수준인데 이제 어렵게 생각하면 이제 한도 끝도 없죠. 기존에 왜 윈도우 십을 사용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뭐 업데이트라고 해가지고 그냥 하셨나봐요. 원래는 윈도우 칠 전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윈도우 십으로 사용하면 되기는 되는데 그 전체적인 하드웨어 특성상 윈도우 칠이 맞으세요. 그게 오히려 속도도 더 빨라요. 이제 더군다나 에스에스디 설치까지 했으니까 기존보다는 확 달라진 속도를 이제 볼 수 있을 거예요. 윈도우 칠 설치를 끝내고 이제 드라이버 설치 다 해드리고 인터넷을 연결해 봤는데, 아, 열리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그냥 이렇게 팍 열린다고 봐야 되나? 기존의 하드 디스크를 사용했을 때는 부팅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 다음에 인터넷 창을 열면은 처음에는 버벅거려요. 그런데 에스에스디로 교체를 하고 나면 부팅부터 인터넷 여는 것까지 몇 초 안 걸려요. 그만큼 엄청 빠르다는 거죠. 오늘 업그레이드도 잘 됐네요.
저희 컴돌이는 서울, 경기, 인천, 원주, 목포까지 가능하시고요. 컴퓨터 수리부터 판매, 매입까지 다 하고 있어요. 데이터 복구, OS설치, 업그레이드, 네트워크 공사, 랜공사, CCTV 설치까지 언제든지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어, 바로 상담이 가능하시고요. 이제 견적도 바로 나오는 편이고요. 이상 컴돌이었습니다.